통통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영입니다. 아이, 카메라 들고 또 이렇게 얘기하려니까 또 약간 민망하긴 한데요. 어, 저는 지금 볼보 에스유브이 엑스씨 구십 모델을 살펴보고 소개팅을 하기로 해가지고요. 바로 이동을 합니다. 또 갈아입고 <laughs> 소개팅, 어, 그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한참 더 올라가야 돼요.
이쯤 되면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은 소개팅을 하는데 소개를 받는 분의 이름이 굉장히 특별해요. 무려 포르토피노 다섯 글자. <laughs> 사실 오늘은 페라리의 어, 신차 발표회 현장에 나왔어요. 소개팅할 때 사진 같은 거 주고 받잖아요. 막 너무 멋있어. 막 소개팅 상대가 너무 멋있어. 그러면 막 전날 잠 안 오고 막 <laughs> 엄청 떨리고 막 그러잖아요. 비슷한 감정을 저는 느꼈어요. 사진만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. 음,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일까? 엄청 떨려서 잠도 얼마 못 자고 바로 또 왔습니다. 그래도 나름 페라리에 대한 그 예의를 차리려고 어, 옷을 갈아입었어요. 그래서 보시죠? 아까 운동화였는데 나름 구두를 신고 왔습니다. 현장에서 잘 보고 또 잘 담아가겠습니다. 포르토피노가 처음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어와서 인사드리는 그 멋진 장면 같이 함께 나눴으면 좋겠네요. 안녕하세요. 대박 사건! 드디어 포르토피노 등장입니다. 현장에서 직접 리뷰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서 따끈따끈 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. 요 녀석 같이 꼼꼼히 훑어보죠.
자, 포르토피노는 페라리 최초 hardtop 컨버터블 모델인 캘리포니아 T의 후속 모델입니다. 주행 시에도 십사 초 만에 개폐가 가능한 접이식 hardtop이 보이죠. 이천십육 이천십칠 올해의 엔진상을 수상한 팔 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됐습니다. 이번 포르토피노엔 일부 새 부품이 들어가서 무려 육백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. 제로백도 삼 점 오 초로 페라리 라인업 중 가장 강력한 성능을 지녔다고 하죠. 디자인도 살펴볼게요. 전면부에 위치한 곡선 모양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눈에 띕니다. 포르토피노의 우아한 모습을 잘 담아낸 것 같아요. 좌측 상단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로 들어가 있어요. 부메랑이 연상되는데요. 캘리포니아 T엔 세로형의 올챙이가 연상되는 헤드램프가 있었죠. 포르토피노는 좀 더 날렵하면서도 섹시한 느낌이에요. 가까이 가보면 비밀 하나가 숨어 있는데요. 바로 이 부분, 여기가 사실 공기구멍입니다. 측면부를 쓱 살펴보니까요. 헤드램프 가장자리에 들어온 공기가 휠 아치 쪽으로 흡입되는 구조더라고요. 이쪽에서 공기가 배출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. 항력을 감소시켜서 주행감을 높이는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입니다. 휠은 이십 인치고요. 정지해 있는데도 마치 움직이는 듯한 생동감이 느껴집니다. 휠 정 가운데에는 뛰어오르는 말을 의미하는 prancing horse가 들어있습니다. 샛노랑색이 딱 포인트가 돼주네요. 후면도 볼게요. 역시 매끄럽고 우아하게 굴곡이 잘 살아있고요. 리어 램프는 페라리의 상징인 이 동그라미 모양을 갖고 있는데 전작에 비해서 차체 끝부분으로 더 바짝 붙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차체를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. 오래 앉을 순 없었는데 실내에도 이렇게 타봤어요. 새로운 스티어링 휠이 적용된 게 눈에 가장 먼저 띕니다. 경음기 부분은 닌자 거북이의 등껍질 같은 느낌이기도 하네요. 계기판도 새로워졌는데 이렇게 좌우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생겼죠. 센터 fascia 부분도 꼼꼼히 봤는데요. 가운데 딱 저렇게 터치스크린이 커졌습니다. 십 점 이 인치고요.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췄다고 해요. 버튼 디테일도 참고하시고요. 좌석은 일 열에 앉아봤을 때 공간은 넉넉했어요. 근데 prancing horse 무늬가 가운데 새겨진 이 헤드레스트는 제겐 좀 딱딱해서 살짝 불편한 느낌이었어요. 포르토피노는 two box fastback 모델이라 이 열도 있는데요. 이 열 공간은 다소 비좁습니다. 자, 이렇게 디테일들 살펴봤는데요. 뭔가 행사장 떠나기가 아쉬워서 나가기 전에 깨알같이 막 사진도 찍었어요. 마치 소개팅하는 듯 설렜던 포르토피노와의 만남 여기까지고요. 궁금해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